마음에 들어? 응? 거기 네 집에. 응? 아유, 어떻게 나오려고 그래? 응? 응? 어우, 나오고 있어. 응, 자, 모험심이 아주 강한 고양이구만. 그래. 쫓아가 이렇게 있으면. 야, 야, 일로 와. 아유, 엄마 오지 말고 네 애기 고양이 붙여. 네 애기 고양이 찍어줘. 응, 네 누나. 아, 이렇게 좋아할까 얘는? 아빠 엄청 좋아해. 계속 쫓아오고 있어. 응? 다른 애들은 어디 갔냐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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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얘 누나. 니네 누나야. 얘 누나. 응, 응. 얘 누나야. 응. 어디가? 누나랑 놀자 그래. 응? 나랑 놀 거야? 그래. 그래. 에휴, 이쁘다. <laughs> 그래. 오, 누나한테 놀자고 하는 것 같아. 그래, 그래. 오, 착하다. 오, 아이고, 귀여워. 아이고, 귀여워요.